어, 저는 오월 이십팔일 Q.T 길, 우리는 길의 끝을 모른다. 길에는 리셋 버튼이 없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길에는 탐욕이 있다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과 묵상할 수 있게 되어서 참 쑥스럽고 부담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부족한 나눔이지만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걸어가고 추구했던 길이 그저 음악 작업만 많이 할 수 있는 길이면 바른 길이라고 생각했고 그걸 통해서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작년 여름 수련회쯤 번아웃이 심하게 왔었는데 그때 느꼈던 게 음악은 진짜 안 쉬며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멀어졌었고 공동체 안에 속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지 않았던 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Q.T 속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망의 길을 나도 모른 채 걷고 있었던 것이 아닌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작년 새노래 명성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는 제 기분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분이 안 좋으면 그룹 모임도 많이 참석하지 않았고 교회 모임에 참석할 마음과 교회를 섬기는 봉사를 할 마음조차 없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아프거나 감정에 눌리게 되면 교회를 잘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생각과 찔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년이 되면서 무엇이든지 순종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고 김민, 김민환 목사님께서 봉사 요청이 왔었고 하나님과 한 약속 때문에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큐티를 들으면서 나는 나의 길의 끝을 모른다는 것이 많이 와닿았습니다. 커피 봉사를 시작하고 갑자기 중국을 가게 될 것을 생각지도 못했고 앞으로 어떤 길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어, 그렇기에 내가 가는 길에는 리셋 버튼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후회할 행동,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행동들을 지금 멈추고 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을 걸어가야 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길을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음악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뜨고 싶은 욕망이 없다고 말은 하고 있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여전히 남아있음을 느끼게 됐습니다. 내가 나의 길을 안다고 그 끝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의 길을 맡기고 맡겨주신 일들을 감사하며 매일매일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큐티를 하지 않았다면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을 큐티를 통해서 하게 되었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큐티를 하는 것이 가끔은 귀찮게 느껴지고 어쩔 때는 부담이 될 때도 있지만 큐티를 함으로 통하여서 저의 상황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는, 주어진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매일 십 분 큐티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